자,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앞서서 저는 애니메이션 이야기 좀 해보죠.
오케이.
사실 저희가 2분기를 바라보면서 되게 볼만한 애니메이션이 없다라고 생각한 때가 있었습니다.
음.
실제로 라인업을 봤을 때 딱 제가 30대 중반을 향해가는 30대 후반을 향해가는 오타쿠들한테는 약간 좀 뭐 그렇다고 하지만은 아무튼 좀 확 와닿는 애니메이션들이 좀 없었는데, 근데 보니까 까먹은 게 하나 있더라고.
향하지 않아. 아직 중반도 안 됐다고. 뭐?
카구야 3기를 하고 있었어.
아,
카구야 3기만큼은 봐야겠다 해서 그건 봤어요.
봤죠.
늘 이 카구야는 엄청나게 웰메이드는 아닌데 그냥 재미가 있어.
잔잔하게.
이상하게 그리고 이번에도 본편은 작화 붕괴가 좀 심한데 엔딩하고 오프닝 열심히 만들었더라고.
음. 그거는 해줘야죠.
엔딩을 무슨 뭐 스타쉽 트루퍼스 같은 느낌 만들어가지고 진짜 약간 보니까 본편보다도 좀 그런 외적 요소에 신경 많이 쓰는 애니메이션 같다.
아,
그래서 재밌어요.
예.
그 이제 그 가수분이 스즈키 마사히로 씨인가?
예, 맞아요? 맞을걸?
뭐 대충 그런 이름이었던 것 같은데 그분이 보면은 애니송을 지금까지 딱 3개만 한 거잖아요.
음, 음.
3개 다 히트했잖아요. 그래서 대단하다 역시.
백발백중이랄까.
백발백중이다.
<laughs> 이렇게 마코라뇨.
그래가지고 아무튼 그랬고, 사실은 근데 이제 뭐 카구야는 거시기는 사실 뭐 무슨 재밌다 정도의 애니메이션이긴 하죠.
그거, 거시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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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아, 이번엔 어떤 식으로 서로 삽질을 할 것인가를 기대하면서 보는,
그러니까 삽질 구경, 이시가미는 어떻게 고통받을 것인가, 뭐 이런 것들 이제 보는 재미로 본다면 이 얘기만 할 거면 애니메이션 이야기 안 했을 겁니다.
아, 그런 거죠. 음, 쏘쏘쏘.
네, 또 이제 그렇게 카구야나 보면서 2분기를 보내야겠다 생각했던 저희에게 별 생각 없이 시청자분들이 추천을 너무 많이 해줘가지고, 심지어 원래 저희 시청자들이 추천을 하면은 의견이 갈려요.
음, 음,
되게 이제 여성향 분들만 추천을 한다던가 혹은 남성향 분들만 추천한다던가, 둘 다 추천하는 경우는 본 적이 없어.
아, 그렇지. 별로 없지.
본 적이 없는데 이번에는 심지어 뭐지? 커비 좋아하시는 분부터 모든 분들이 다 한마디씩 했던 애니메이션이 있었습니다.
오,
막 스파이 패밀리?
오, 스파이 패밀리.
그래서 이게 웬만하면은 저희가 추천한다 해도 보진 않는데
음,
스파이 패밀리를 이렇게까지 다 얘기하는 걸 보니 한번 봐야 방송 이야기를 할 수 있겠다.
제법이군. 음,
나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봤는데 생각 이상으로 너무 괜찮게 나온 거야, 애니메이션이.
음, 음, 어.
놀랐어 약간. 한번 일단 만두님부터 좀 감상 얘기해 주시죠.
예, 예, 뭐 일단 만듦새가 좋고 애니메이션이 기본적으로 요즘 애니메이션은 정말 소신발언하자면 예의가 없다.
예의가 없다.
예의가 없는 게 어떤 거냐면 오프닝 엔딩을 제대로 만들지 않아. 새로 그리지 않아. 나 때는 말이야.
그지, 그지.
오프닝 엔딩은 따로 그려야 됐다 이 말이야.
맞아, 맞아, 맞아.
어? 안에 애니 본편에 나오는 부분 잘라서 짜깁기 한 것은 오프닝 엔딩이 아니다 이 말이야.
맞아, 맞아.
새로 만들어야 되는데 일단 오프닝과 엔딩을 새로이 만들었다는 점에서 저는 굉장히 예의를 갖췄다. 이 나에게 오기까지 예의를 굉장히 갖춘 애니메이션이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요즘에 좀 그런 게 없었어요.
네네.
그 뭐라 해야 되지? 서툰 남자와 아이가 그 레옹 같은 뭔가 물론 레옹은 이제 뭐 묘한 사랑이 섞여 있습니다만 그런 거 말고 그냥 서툰 사람들끼리 만나서 서로 이제 사랑이나 관계 같은 거 배워가는 그런 것들이 많이 없었는데 그런 장르가 좀 나타나서 반가웠다.
맞아, 맞아. 맞아요.
뭐 이런 느낌?
네, 좀 남녀노소 보기에도 좋고 내용 자체가 되게 매력적이었어요.
음, 음,
어쨌든 간에 너무 매력적이었고 재밌게 봤습니다.
음.
그래가지고 진짜 뭐 많이 막 분석적으로 얘기할 수 있는 애니메이션은 아닌 것 같긴 해.
아, 예,
물론 이제 뭐 개그를 보여주는 방식이나 뭐 이런 것들에서는 좀 특이한 점들이 좀 있죠.
네,
어쨌든 간에 결국에는 아이가 중심이 돼서 이야기 풀어가게 된다던가, 아이가 이제 마음을 읽으니까 그리 어떤가요?
예. 음. 나는 그거 좀 당황스럽긴 했어. 얜 초능력자다. 갑자기 이래가지고. <laughs> 뭔가, 뭐라 해야 되지? 깜빡이 없이 훅 들어와가지고, 아, 이 초능력자가 있는 세계관이야?
어,
뭐 이런 느낌이었어가지고, 좀 놀래긴 했어.
아무튼 그런 것들이 좀 재밌었고 되게 뭐랄까 아무튼 이번 분기에는 다 보게 되지 않을까.
음,
저희가 보다 많은 경우가 좀 있어요.
음.
사실 저희가 저희 방송에서 대단히 극찬했었던 아이돌 세븐 같은 경우도 이 저번 기수는 못 봤거든.
아,
사실 그거 되게 아쉬워하시는 또 유튜브 시청자분들이 계실 거야.
아, 그거 기다리셨던 분들이 있으니까.
그거는 한번 좀 정리해서 보긴 할 건데, 왜냐면은 딴 게 아니라 그때 이제 다 못 봤던 이유가 이건 몰아서 봐야겠다.
음, 음. 맞아, 맞아.
왜냐면은 이야기가 또 이번에 장난 아닐 것 같은 거야. 그래서 몰아서 한 번에 봐야지라고 생각했다가 지금까지 못 보고 있었던 거고.
예. 언젠간 볼 겁니다.
근데 스파이 패밀리는 한 화 하나 그냥 되게 즐기듯이 볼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네, 우선 재밌었다.
아이나나요? 그거 스포해도 됨. 안 돼!
안 돼!
멈춰!
멈춰!
꾸지즈, 칼!
아무튼 간에 좀 그게 좀 되게 재밌었다.
예.
네, 캐릭터들이 일단 다 너무 매력적이어서, 네.
그리고 저는 오랜만에 그 에구치 타쿠야님이 어메이징 같은 역할 안 하시고 나름 이제 좀 진중한 주연 같은 거 하셔서.
애니에서는 생각보다 좀 진중한 역할을 하셨던 것 같은데, 오히려 저는 황혼 그 친구가 생각 이상의 사이코 같은 느낌이 좀 있어요.
예. 아, 아, 그렇긴 하죠.
그죠, 그죠.
예. 근데 그런 느낌으로 사이코는 아닌데.
뭔가 그래서 에구치 타쿠야 씨가 어쨌든 간에 그런 사이코 연기에 극에 달아있는 사람이 아닌가.
음,
내면의 사이코를 품고 있든 외향적으로 사이코든 간에.
그거는 자기 업보예요. 자기가 그런 연기를 너무 잘했기 때문에 이후에도 그런 식으로 캐스팅이 되는 거라서.
네. 그러니까 이게 되게 사실 평이한 캐릭터 느낌이 아니잖아.
그렇.
근데 그걸 살릴 수 있는 목소리가 딱 거기에 맞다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
음. 아, 난 그 전하는 목소리가 너무 익숙했어. 저 누구 목소리지? 누구 목소리지? 했는데 오노켄쇼였어. 하야미 사오리는 음색이 너무 독특해서 숨길 수가 없고.
맞아요. 근데 되게 이번 캐릭터한테도 되게 찰떡 같다고 해야 되나?
잘 어울려요.
네, 잘 어울렸어요.
하야미 사오리도 평범한 역 못 맡아, 이제.
맞아, 맞아.
뭔가 뭔가 필요 이상으로 상냥한데 광기 연기도 잘하는.
기본적으로 검은 머리여야 될 것 같아.
아,
검은 머리가 아니면 맡으면 안 될 것 같은 느낌이야.
아니, 보통 보면은 여성 광기 캐릭터가 검은 머리가 꽤 많아. 그래서 그런 것 같기도 해.
그게 너무 재밌고, 사실 아냐가 진짜 되게 저는 키포인트인데, 아냐가 연기가 되게 좋아.
아니야.
그리고 너무 재밌어.
피나츠.
왜냐면 아냐가 사실 끌어가는 이야기가 되게 많은데, 이제 되게 아냐가 계속 못하면 안 되는데 너무 잘하는 것 같아요.
음, 음.
딱 그 뭐랄까, 그 나이 때 그 아이 역할을 너무 잘 소화하시는 것 같아.
잘하시더라고.
너무 되게 재미가 있어.
음. 아니야.
되게 스파이 패밀리에서 가장 재밌는 장면들이 아냐가 눈 동그래지는 거잖아요.
스릴!
혹은 당황하거나 혼자서.
음,
아무튼 되게 재밌게 봤다. 스파이 패밀리 이야기는 계속 종종 하게 될 것 같다.
음.
네.
아, 금발도 하셨군. 어쨌든 연기 폭이 넓은 분이라 항상 연기 듣는 게 좀 기대되는 성우분 중에 한 분이에요.
에구치 타쿠야는 이상한 연기만 하면 호감인데,
파멸령에는 저희가 다 봤죠. 2기까지 다 봤죠.
그거는 그 파멸형인가?
그거 아니에요?
아, 맞아, 맞아, 맞아. 거기서 금발이네.
거기서 그 햇살캐, 걔는 꿍꿍이가 없는 애였지.
그렇네.
걔는 광기는 없었지. 햇살이 광기라면 광기일까?
가만 보면 아니야. 은근 키우기 어려운 아이임. 근데 내가 돌볼 아이가 아니라 그저 귀여울 뿐. 그런 거지.
그렇지. 그럼 그렇지.
그래서 아무튼 재밌게 봤다라는 이야기를 여러분들한테 드리면서, 네.
추천 감사했다구.
감사합니다. 네, 웬만하면 여러분들 추천해도 잘 안 보는데 이번 건 봤다라고 하는 거. 이거 되게 중요한 포인트예요, 그게. 아시겠습니까?
항상 우리가 공수표면 날립니다.
남녀노소 그렇게 추천하는 애니 오랜만에 만났다고.
그니까. 근데 단행본이 훨씬 더 좋다는 얘기를 들어서 아마 만화책도 보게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죠?